먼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황민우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재향 아이고 제가 <laughs> 외웠었는데 대한민국 재향 경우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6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재향 경우회 김용인 회장님, 오늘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시고 저희 형제한테 홍보대사를 위촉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용인 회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홍보대사로서 대한민국 재향 경우회를 널리 널리 알릴 테니까 다음에도 저희 형제를 꼭 좀 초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미국, 일본, 중국 등 해외 활동을 여러 나라에서 해왔었는데 오늘 여기 대한민국 재향 <laughs> 오늘 대한민국 재향 경우에 여기 60주년에서 공연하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곡 바로 한판 뜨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laughs> 알겠어요. 제가 제 동생 민호랑 팬클럽이 있습니다. <laughs> 바로 여기 계시는 호주의보라는 팬클럽이 있는데요. 여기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여기 노란색 티 입고 계시는 분들한테 오시면은 가입하는 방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실 겁니다. <laughs> 우리 호주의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또 그 다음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바로 제 신곡입니다. 제가 약 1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제가 직접 작사, 작곡까지 다 한 노래입니다. 제목은 바로 오빠이고요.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 신곡 어땠어요? 괜찮았나요? 최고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민우가 최고야, 최고.
아따, 힘들구만. 아, 혹시 저 물 좀 마셔도 될까요?
물 마셔. 어? 우리 민우가 점점 잘생겨지고 있죠? 네. 아, 조각미남이야. 아.
어? 뭐라고요? 아, 호우경보. <laughs> 아, 여러분, 저 실물로 보니까 어때요? TV랑은 좀 많이 다른가요? 아, 많이 달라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응? 뭐라고요? 어? 아, 빛이 난다고요? 그 당연하지. 그 조명이 나한테 쏘고 있는데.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네!
여기 있는 모든 우리 경호분들이 오늘 핵순에서 20대 조금 넘은 30대로 지금 성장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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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소리 한번 질러! 아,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 곡으로 메들리를 준비를 해왔거든요. 메들리 곡 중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싸이의 강남스타일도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싸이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해서 리틀 싸이라는 별명을 갖게 됐잖아요. 그게 벌써 조회수가 50억을 달하는 조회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싸이 형이 몸값이 비싸니까 해외에서 활동하고 저는 조금 싼 <laughs> 국내에서도 활동하고 해외에서도 활동하고 그랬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곡이니까 여러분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우리 대한민국 재향 경우회 여러분들 즐길 준비 되셨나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놀아볼까요? 한 번만 일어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메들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멋집니다. 민우야, 너는 최고야. 아, 우리 민우가 여러분들 즐겁게 사는 거 굉장히 좋잖아요. 그죠? 민우가 우리의 삶을 즐겁게 해주죠? 우리 민우가 더 훌륭한 에너지를 가질 수 있도록 박수 한번 크게 더 부탁드립니다. 민우야, 마지막 인사하고 동생은 형이 소개시켜 줄 거니까는 그렇게 하고 마지막 인사만 해.
네. 네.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따, 숨이 차서 말도 못하겠구만. 아, 물. 네.
민우야, 그럼 잠깐 숨 좀 돌리고 있어. 클로징을 해야 되니까 클로징하고 그리고 인사드리고 민우 민호 콘서트 계속 이어갈게요. 오늘 제60주년 재향경우회 기념식뿐만 아니라 축하 공연을 이렇게 쭉 하면서 많은 가수들을 이렇게 봤는데 사실 민우 민호 형제를 보면 저도 아들이 둘이 있거든요. 딸도 있고. 근데 그 둘 맨날 싸워. 나이도 얼추 비슷한데 하나에는 5학년이고 민호가 몇 학년이지?
저 고3이에요.
아, 너는 고3이고 민호는?
민호가 4학년.
민호가 4학년이야. 근데 4학년이고 하나는 중3, 중학교 2학년인데 맨날 싸우는 거야. 그래서 그 싸우는 <laughs> 형제들을 보다가 제가 물어봤어요. 민호한테. 너 형 좋아? 그러니까 형 너무나 좋대요. 자기가 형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자기 재능을 발견해서 지금 인기도 얻고 있고 앞으로 더 내가 잘 돼서 형의 은혜에 보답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동생이 너무나 기특하고 너무나 감동적이고 너무나 짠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민우 민호 형제는 앞으로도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전역 세계적으로 형제 두 사람이 탑스타가 되는 그런 기염을 토할 그런 두 아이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MC 김학도 선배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장시간 이제 사회를 마치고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남은 시간은 우리 민호와 민호와 여러분들 스트레스 쫙 풀어버리시고 좋은 기운 받고 좋은 기운 던져주고 그런 시간 가지실 수 있겠죠? 네, 이상 제60회 경우회 기념식 오늘 총 1부 2부 사회 김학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